백화점 앞에 나만의 정문이 생긴다? 친구들한테 내 도메인 이름을 전달하라고요? 서울대 공대 연구팀의 연구에 의하면 이천구십 년 사회 계급도는 플랫폼 소유자만 부자가 되는 세상이 온다고 합니다. 대부분의 사람은 가난하고 플랫폼을 소유한 사람, 즉 십만 명당 한 명 정도만 큰 부자가 된다고 그래요. 가난한 사람이 수없이 많은 가운데 자신의 재산이 엄청나게 많다고 상상해 볼게요. 가난한 사람도 불행하지만 큰 부자들도 가난한 사람을 피해 높은 장벽을 쌓는 데 노력해야 하기 때문에 불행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박한길 회장은 고민하셨대요. 세상이 이렇게 돌아간다면 그 대안이 뭘까? 불행할 수도 있는 미래 세상에 도전해야 하는 것은 개인 플랫폼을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돕는 일이다. 그것이 바로 에이피피이고 애터미 퍼스널 플랫폼입니다. 특허로 등록되었습니다. 에이피피는 오프라인에 백화점이 있는데 백화점 정문에 개인 출입구가 생긴다는 말이래요. 개인 쇼핑몰을 통해 애터미 아자몰 쇼핑몰로 들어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. 지금은 생소하게 느껴지지만 그동안 애터미가 성장해온 성과들을 보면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에이피피더블유씨, 애터미 퍼스널 플랫폼 World Citizen, 그 세상이 펼쳐지면 많은 청년들이 취업 걱정 없이 개인 플랫폼 소유로 열광하는 때가 올 것이라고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박한길 회장의 아바타가 브이알로 제작되어서 애터미 전달을 원하는 사람이 아바타를 소환해서 액션만 취하면 전 세계 언어로 전달할 수 있는 세상이 준비되고 있대요. 네트워크 마케팅은 미래를 열어가는 차세대 유통 세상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뉴질랜드, 터키, 영국, 카자흐스탄, 우즈베키스탄이 오픈 예정이라고 해요. 계속 발전하는 애터미, 미래를 열어가는 애터미를 기대해 봅니다. 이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 일 박한길 회장 영상을 재생 목록에 첨부해 두었으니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에이피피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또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또 만나요. 안녕.